안녕하세요, 지니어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뭐 지 오삼일에 대한 이야기를 간단하게 좀 하려고 합니다. 지금 이제 제가 며칠 전에 커뮤니티에 제가 글을 올렸죠. 지 오삼일 지유에 대해서 여러 가지 좀 새로운 모델, 아니 뭐 새로운 모델이라고 하기보다는 조금 이제 한정판 모델을 계획 중에 있는데요. 이 모델 같은 경우에 이제 판매가 될지 안 될지에 대해서 좀 저도 사실은 고민이 있는 부분인 게, 이게 이제 주문을 하면 사실 이제 만만치 않은 수량을 주문을 해야 되기 때문에 뭐 그 부분도 좀 조율을 해야 됐고, 어느 정도 수준으로 인기가 있는지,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거랑 또 이제 일반 그 구독자분들이 생각하는 거랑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설문조사 형식으로 제가 올렸었는데, 음, 많은 분들이 이제 제가 올렸던 모델에 대해서 이제 좀 좋다라는 평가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주문을 하기로 결론을 짓고 본사랑 이야기를 해서 오늘 최종적으로 주문을 넣었습니다. 이제 뭐 소량만 했어요. 아직까지 뭐 이게 많이 하기에는 좀 리스크가 약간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자, 이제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실제로 지금 지 오삼일 지유 같은 경우에는 온라인에서 이제 몇 가지 좀 부분에서 고전을 하고 있죠. 제일 크게 이제 스크린 부분이 가장 크죠. 다른 모든 모델들, 뭐 여타 이제 경쟁 모델들 같은 경우에는 백사십사 헤르츠에 삼백 니트의 에스알지비 백 퍼센트의 패널을 쓰고 있는데, 실제로 지금 지 오삼일 지유, 에이엘 공공일, 에이엘 일일공 이런 모델들 같은 경우에는 백이십 헤르츠의 에스알지비 육십오 퍼센트, 밝기 이백오십 니트의 패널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제 극한 표현으로 하자면 뭐 쓰레기 패널이다, 동급의 패널이 제일 구리다, 이런 여러 가지 얘기들을 좀 많이 들었습니다. 근데 실제로 뭐 스펙만 봐서 그렇지 실제로 보시면 사실 그렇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동일한 스펙에 비해서 패널이 좀 실망스러웠던지, 막 온라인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그렇잖아요. 이제 막 팩트를 굉장히 막 강조해서 뼈 때리는 그런 말들을 하시기 때문에 조금 그렇게 과도하게 표현이 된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기획하고 있는 모델은 그 스트릭스 G 모델이 아닌 스카 모델 기준으로 상판이 알루미늄 상판에 그 다음에 키보드도 그 per key라 그러죠. 이제 개인 설정이 가능한 키에 keystone이 있고, 그 다음에 바디도 조금 다릅니다. 그렇게 돼 있는 제품에 엘시디 액정이 백사십사 헤르츠에 에스알지비 백 퍼센트 패널이 들어가 있는 제품으로 이제 주문을 뭐 하려고 한다, 뭐 괜찮겠느냐라고 했더니 좀 괜찮다는 분들이 많이 있으셨어요. 그러면 어떻게 변화가 될 건지에 대해서 제가 간단히 말씀을 먼저 드릴게요. 자, 요 모델이 지금 보시면 보일지는 모르겠는데 스트릭스 G, G G 에디션이라고 되어 있고요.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SCAR 에디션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모델이 좀 다르죠. 이 모델 같은 경우 둘 다 한번 꺼내서 간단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원래 디스플레이 되어 있던 모델을 그대로 가져왔기 때문에 새 모델은 아닙니다. 사용이 되어 있던 모델이기 때문에 참고하시고 보세요. 자, 요게 이제 스트릭스 G 모델이고요. 요 모델이 SCAR 모델입니다. 두 가지를 비교를 바로 해봐 드리면, 장소가 좁으니까 상자는 조금 치우고 갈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 제일 크게 표가 나는 게 상판입니다. 상판 같은 경우에는 스트릭스 G 모델 같은 경우는 이 플라스틱 상판에 그 알오지 마크가 그냥 단순 음각으로 되어 있고요. 얘는 이제 SCAR 모델 같은 경우는 알루미늄 상판에 엘이디 로고, 로고에 엘이디가 들어옵니다. 그리고 열었을 때 이 제품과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보시면 이게 바디도 약간 다릅니다. 바디 같은 경우도 보시면 이제 제가 저번에 이 두 개에 대해서 비교한 영상은 제가 올려놨으니까 그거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 키보드도 이렇게 돼 있고, 이제 바디 같은 경우도 스트릭스 G 모델 같은 경우는 단순히 그냥 플라스틱 바디고요. 이제 SCAR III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카본 패턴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카본 재질은 아닌데 카본 패턴이 들어가 있고, 이제 전반적인 재질도 조금 더 고급스럽다고 보시면 되고, 여기에 keystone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키보드 같은 경우도 백라이트는 one zone 백라이트에 SCAR three는 four zone으로 백라이트가 들어오면, 그러니까 네 가지로 영역이 갈라져 있죠. 그렇게 돼 있고, 제일 크게 다른 게 엘시디 액정이죠. 액정을 둘 다 보시고 한번 밝기를 최대한 올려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영상으로 이게 표가 날지는 모르겠는데 밝기를 최대한으로 올리면 모델의 밝기가 약간 차이가 있죠. 그냥 단순히 두 개를 비교를 하시면 당연히 비교가 됩니다. 근데 이게 이제 그냥 하나만 놓고 보시면 이게 뭐 화질이 굉장히 떨어진다거나 구리다거나 이런 느낌을 받지는 못해요. 근데 이 둘을 이렇게 비교를 하시면 차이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두 가지를 놓고 이제 저희는 단순히 이제 에이수스에서 출고를 할 때도 그렇고 저희도 판매를 하면서 제일 많이 생각하는 부분은 그거예요. 그러니까 게임을 할 때 굳이 이게 백이십 헤르츠나 백사십사 헤르츠를 느끼겠느냐라는 생각을 해서 백이십 헤르츠로 이제 본사에서 선정을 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크게 문제가 되는 부분이 이 제품을 사서 게임, 게임만 하는 건 아니라는 거죠. 이걸로 뭐 영상 편집을 하시는 분도 있고 사진 작업을 하시는 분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고사양으로 쓰시는데, 아, 이게 패널 때문에 색상이 너무 좀 불편하다라는 말씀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주문을 할 수 있도록 제가 이제 뭐 했고요. 한정판으로 딱 두 팔레트만 주문을 했어요. 오십육 대만 주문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통 이게 생산이 다른 것도 일정이 많이 밀려 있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당기긴 하겠지만, 이 제품은 지금 생산이 오더가 들어가면 보통 사 주에서 육 주 사이입니다. 이게 생산 스케줄이 잡히면 보통 사 주에서 육 주 사이인데, 너무 빨리 잡아놓고 늦게 드리는 것도 실례이기 때문에 일단은 육 주 정도로 잡아서 구월 십팔일 출고 기준으로 잡았는데요. 아마도 생산 스케줄은 조금 더 빨리 당겨질 것 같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생산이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더 늦어지는 부분은 없을 겁니다. 아마도 제가 봤을 때는 팔월 말에서 구월 중순 사이에 모든 제품 출고는 다 가능할 것 같고요. 예약 판매는 오십육 대 한정입니다. 그 이상으로는 아마 타 총판에서는 뭐 전혀 오더를 못하는 상황으로 지금 돼 있고요. 이제 저 말고는 이 제품은 오더가 더 이상은 안 들어갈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말씀드리면 좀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국내 정발이 아니기 때문에 국내에서 에이에스가 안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실제로 이 제품 같은 경우에 에이수스 코리아에서 공식적으로 수입을 하고 오더를 하는 국내 정발 모델이 맞고요. 국내 정발 모델이기 때문에 전국 어디에 에이수스 서비스 센터에 가서도 그대로 주문은 됩니다. 근데 아, 전국 에이에스 센터에서 그대로 서비스는 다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스펙이 어느 정도 되기 때문에 이제까지 기존 팔 기가로 주문했던 거를 십육 기가 원칩으로 주문을 다 했습니다. 그러면서 금액이 조금 인상은 있는데 메모리 금액이랑 뭐 에스에스디 금액이랑 전반적으로 조금 올랐고, 그 다음에 피씨비 기판 관련된 금액들이 조금씩은 인상이 됐더라고요. 그리고 환율이 조금 오르고 이런 부분이 있어서 금액은 일단 조금 오른 금액으로 이제 적용이 돼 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이 부분에서 최대한 프로모션을 받아낼 수 있는 부분을 받아내려고 하니까 일단은 예약 판매는 오늘부터 시작을 했고 상품은 지금 걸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확인을 하시고 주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제가 나머지 더 중요한 부분은 따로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다음 영상을 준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니어스였습니다.